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림타워 투자자문 대표 박일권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동산 투자 불변의 법칙, 디플레이션과 리세션 대응법 땡땡땡만 기억하라 준비했습니다. 최근에 경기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아지면서 디플레이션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리세션, 경기 침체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땡땡땡만 기억하시면 디플레이션이나 리세션이나 이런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방송을 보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방송을 다 보시면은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제가 또 다음에도 좋은 방송 자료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될 수 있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먼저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 리세션의 정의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쉽게 얘기해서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면 상품과 서비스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한다, 올라간다라고 하는 현상을 인플레이션이라고 하고요. 디플레이션은 뭐냐? 인플레이션의 반대말입니다. 즉 상품과 서비스 가격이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현상. 그래서 디플레이션에는 통칭의 일반적인 의미의 디플레이션이 있고요. 거기에 플러스 자산 디플레이션, 즉 주식이나 부동산 가격의 지속적인 하락도 자산 디플레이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recession이 뭐냐? 쉽게 얘기해서 경기가 악화되는데요. 그냥 악화되는 게 아니고 굉장히 심한 경기 후퇴 현상을 recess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경제 위기라든지 경제 침체라든지 이런 큰 위기 상황을 recession이라고 한다. 그래서 최근에 디플레이션이나 recession의 그런 공포라든지 그런 이슈들이 언론을 통해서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보도자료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디플레이션, 리플레이션이 어떻게 얘기가 되고 있는지, 지난번 또 뉴스에서 나오고 이제 디플레이션 공포, 정책 대전환으로 경제를 살려라 한다라고 나왔는데요. 8월 달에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소비자 물가지수가 거의 마이너스를 기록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의 경기 상황 자체도 점점 더 안 좋아진다는 내용이 굉장히 언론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경제도 부진하면서 이런 경기 침체에 따른 자산시장에 큰 충격이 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도 일부 나오고 있고요. 수출과 투자가 부진이 계속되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에서는 디플레를 걱정할 정도는 아니다 라고 나오는데요. 여러 가지 이런 이런 물가 상승을 제약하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다양하게 있지만 아직까지는 그렇게 디플레이션에 대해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는 정부 정책이 나오고 있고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성장률 자체가 굉장히 지금 밑돌고 있습니다. 한국 경제가 리세션 공포 확대되고 성장률도 2%대까지 떨어지고요. 잠재 성장률도 더더욱 떨어지고 뭐 제조업이라든지 수출이 굉장히 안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09년도 부터 시작해서 IMF와 금융위기를 지난 후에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7%대까지 올라갔다가 금융위기가 회복된 후에 지속적으로 3%대, 지금 뭐 2%대에서 1%대까지도 떨어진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참 경제를 저도 하는 사람 입장에서 좀 걱정이 앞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런 다양한 얘기들, 디플레이션이나 recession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우리가 recession이나 디플레이션이 발생했을 때, 위기가 발생할 때 어떠한 사이클로 움직이느냐를 잠깐 살펴드릴 텐데요. 첫 번째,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당연히 기업들도 구조조정이나 인력을 감축을 하겠죠. 그렇게 되면 소비라든지 투자도 위축이 되고 거기에 따라서 경기 침체가 되고 경기 침체가 됨으로 해서 기업 도산이 더더욱 심해지겠죠. 그러면 장기적인 복합 불황이 시작될 수 있다. 거기에 따라서 자산시장의 디플레이션, 예를 들면 주식이라든지 부동산 또한 침체 국면을 벗어날 수 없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부동산 가격도 굉장히 큰 폭으로 지속적인 하락을 할 수 있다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플레이션과 recession이 발생했을 때 어떠한 구조로 움직이느냐, 그러면 과연 디플레이션과 recession이 정말 발생할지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될 텐데요. 먼저 만약 디플레이션이 발생한다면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 제가 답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성장 국면에서는 양극화가 더욱더 심해집니다. 지금 저성장으로 들어섰고요. 과거에 5%대, 6%대의 경제 성장률은 기대하기 어렵다. 지금 저성장 국면으로 완전히 들어섰고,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 글로벌 시장을 봐도 저성장, 저금리 시대에 들어섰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저성장일 때는 자산시장도 양극화 시장이 양극화에서 더욱더 심해집니다. 특히 부동산 같은 경우는 자산가들, 그러니까 이제 최상위층에 있는 자산가들은 디플레이션이나 recession에 큰 타격을 받지 않는 반면에 중하위권들, 중산층이나 하위층 같은 경우는 더더욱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디플레이션이 많이 발생했다라고 하면 양극화에서 정말 초양극화 시대로 들어설 수 있다. 왜냐하면 구조조정 당하고 이런 분들이 누구일까요? 바로 샐러리맨들, 직장생활 하시는 분이나 소규모 자영업자분들이나 경쟁력을 잃은 중소기업의 그런 일하시는 분들인데요. 이런 서민들, 중산층이 투자하고 거주하는 아파트의 매물 출회로 인해서 매물이 많이 나옴으로 해서 가격은 더욱더 떨어질 수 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서울권역의 안전자산으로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는, 즉 강남권이라든지 마용성 지역, 특히 강남권 같은 경우는 부자들이 선택하는 아파트, 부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아파트는 오히려 초양극화 현상에 의해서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플레이션이나 recession, 저성장 디플레이션 국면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앞으로의 자산시장, 특히 부동산 시장은 양극화에서 초양극화 시점으로 바뀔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체크 포인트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 그럼 과연 우리나라에 디플레이션에 정말 recession이 발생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 시점에서 봤을 때 이제 세 가지 포인트를 짚어드릴 텐데요. 첫 번째로 본격적인 디플레이션에 들어섰다는 그런 판정은 아직까지는 시기상조다. 저성장 국면으로 들어섰지만 본격적인 마이너스 성장으로 들어섰다고 판단하기는 아직 좀 이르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디플레이션 얘기가 나오는 거는 8월 달에 소비자 물가 지수만 보고 통계상으로 단정을 짓는 거기 때문에 단순하게 한 달, 두 달 정도의 그런 지수를 보고 판단하는 거는 무리수가 있다. 좀 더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자산 디플레이션이 정말 일어날까? 일어날 수도 있다고 얘기가 나오는 반면에 지금 서울권역, 특히 강남권역이나 마용성 지역이나 입지가 좋은, 특히 동남권이나 입지가 좋은 지역의 신축 아파트의 가격 상승폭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지속적으로 실거래가, 물론 거래량은 9.13 대책에 비해서 절반 이상 줄어서 거래량은 급속히 줄었지만 실거래가는 오히려 오르고 있다. 특히 서울권역의 입지가 좋은 지역의 대장주의 가격은 지속적인 가격 상승과 신고가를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산 디플레이션이 본격화되는 시점은 아니다 라고 판단할 수 있겠고요. 세 번째, 글로벌 위기가 발생하거나 무역 수지가 정말 적자로 지속적인 적자를 보이고 있거나 아니면 환율이 다시 급등을 한다거나 금리가 급등했을 때는 정말 디플레이션과 자산 디플레이션이 일어날 수 있겠지만, 뭐 글로벌 위기 상황도 여러 가지 뭐 무역 전쟁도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큰 변수가 발생하지는 않았고요. 무역 수지도 아직까지는 물론 흑자폭은 많이 줄었지만 흑자폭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 특히 환율도 조금 안정화를 취하는 그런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부동산 시장의 두 가지 핵심 포인트는 수급, 수요와 공급과 금리를 꼭 보셔야 되는데요. 금리 상황이, 금리가 정말 지금 1%, 2%대에서 5%, 6%대 정말 두세 배 정도로 단기간 안에 급등을 한다고 했을 때는 정말 자산시장, 특히 부동산 시장에 엄청난 타격을 줄 수 있겠는데요. 금리는 지금 1%대에서 뭐 제로금리까지 얘기가 나올 정도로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앞으로 지속적인 저금리 현상은 지속될 예정이고, 거기에 플러스 경기가 안 좋아지다 보니까 정부에서 어떻게 하죠? 재정 확장을 통해서, 즉 쉽게 얘기해서 돈을 풀어서 시중에 많이 풀어서 경기를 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유동자금 자체가 지금 뭐 시중에 1,000조 원이 넘게 있다고 하고요. 올해, 내년, 후년, 앞으로 3년 동안 3기 신도시나 도시개발 사업의 그런 보상 금액이 무려 80조에서 100조까지가 앞으로 3년 안에 풀릴 수 있다. 그런 대규모 그런 정책 자금이 토지 보상으로 풀리면 어떻게 될까요? 물론 토지 보상을 받으신 분들이 주변 지역에도 투자하시지만 서울권역, 특히 주택 같은 경우는 안전자산으로서 강남권이나 마용성 지역이나 개발 가치가 있는 지역들, 한강변 지역 중심으로 해서 투자에 나선다. 즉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거에 대한 보상 차원으로서 현물 자산인 부동산 시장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금리도 앞으로 저금리 시대가 고착화됨으로 해서 오히려 이렇게 디플레이션이나 리세션 얘기가 나올 때 재정 확대 정책과 금리 하향 조정으로 인한 부동산 가격의 상승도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으로 디플레이션이나 리세션이 정말 온다고 하더라도 땡땡땡만 알고 대처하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에 바로 답이 나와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 즉 땡땡땡이 뭐냐? 자본주의의 경제 원칙을 기억하고 실행할 수 있으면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살아남고 내 재산 가치를 보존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내용을 제가 세 가지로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자본주의 경제 원칙, 머릿속에 항상 기억하셔야 됩니다. 중장기적으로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화폐 가치는, 돈의 가치는 지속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부동산 자산 가치는 지속적으로 우상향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년 전, 20년 전, 30년 전에 이 화폐 가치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말 짜장면 값이라든지 은마 아파트의 가격 과연 30년 후에 지금 뭐 얼마나 됐을까요? 정말 1, 2억 정도, 2, 3억 정도로 투자했던 것들이 거의 지금 뭐 20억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10배 가까운 상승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그런 예를 들어봐도 물론 중간중간 위기 상황이 오면 침체는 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화폐 가치는 지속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자산 가치, 특히 우리나라 시장에서의 부동산의 가치는 지속적인 우상향을 보인다라는 내용을 명확하게 머리에 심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최근에도 뭐 작년 말 올 초에 부동산 폭등한다, 폭락한다, 진짜 폭등 폭락론이 정말 많이 나왔었는데요. 유튜브를 보시더라도 뭐 어떤 분들은 폭락한다, 뭐 폭등한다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예측은 아무도 할 수 없다. 신만이 할 수 있는 얘기고요. 부동산 폭등이나 폭락, 굉장히 극단적인 생각입니다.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요. 폭락이나 폭등을 생각하시면 건강에도 안 좋으실 뿐만 아니고 자산의 운영, 보유에도 굉장히 마이너스적인 생각입니다. 따라서 폭등, 폭락은 지워버리시고요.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은 차별화, 양극화, 그리고 쏠림 현상이 더더욱 더 심해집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한쪽 편에서는 경기 침체, 한쪽 편에서는 반대급부로는 금리 인하와 유동성, 여러 가지 여건들이 계속해서 맞물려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사회적인 트렌드, 산업 구조상, 또 인구 구조 여러 가지를 봤을 때도 앞으로는 차별화, 양극화, 쏠림 현상이 더더욱 더 심해지기 때문에 수혜 지역이 어디인지, 양극화 시점에 살아남을 수 있는 지역이 어딘지를 보시고요. 거기에 맞춰서 종목의 집중적인 선택과 집중을 하신 것이 가장 좋은 투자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세 번째, 어떠한 상황에 뭐 저금리 시대든 고금리 시대든 디플레이션이든 경기 성장이든 어떠한 상황에도 손실을 보지 않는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게 가장 현명한 투자 방법입니다. 그래서 극단적인 생각을 하지 마시고 본인의 가용할 수 있는 투자 금액, 또 실거주하실 수 있는, 투자할 수 있는 여건들을 객관적으로 살펴보시고 투자를 할지 말지를 판단하시고요. 투자를 한다라고 했을 때도 지금 앞으로 상승기가 다시 도래했다라고 하면 상승기에 수익을 얻을 수 있고, 만약 정말 하락기에 들어선다고 하더라도 자산 가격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지역과 종목 중심으로 해서 투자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상황들을 말씀드렸을 때 그런 지역들이 어디냐? 바로 현재 가치는 강남권, 안전자산으로서 강남권이 가장 높은 안전자산으로 투자 가치가 있다고 판단이 되고요.
미래가치로 봤을 때는 한강변에는 마용성 중심으로 한 광진구나 최근에 이제 다시 스타로 떠오르고 있는 뭐 동작구, 또 중구라든지 최근에 이제 많은 개발 호재가 나오고 있는 청량리나 동대문구 쪽도 굉장히 안전자산과 투자 수요, 실거주 차원에서 굉장히 좋은 투자 지역과 종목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말 디플레이션이나 recession, 뭐 경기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우리가 포지션을 취하고 투자를 하고 자산 가치를 지킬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방송을 보신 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 회사에서도 용산권을 대표하는 전문가 회사로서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일이 전화 상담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용산권의 투자 계획이나 아니면 도심권 어떠한 그런 상담 문의도 편하게 저희 사무실 전화 주시고요. 또 매주 금요일 토요일 날은 직접 만나서 제가 특강을 통해서 상담도 해드리고 본인의 투자 전략 또 핵심적인 용산권역의 그런 투자처까지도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전화 상담 편하게 주시고요. 또 특강 시간에 또 직접 얼굴을 뵙고 앞으로 이 어려운 시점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투자 전략도 같이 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말씀드린 것처럼 돈보다 중요한 건 뭐다? 건강입니다. 건강 늘 잘 챙기시고요. 하시는 일들 잘 되시길 늘 기원드리겠습니다. 다음 방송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